아, 네. 오늘 주제는요, 어깨예요. 어깨.
음.
네.
어, 오늘 어깨 아파서 왔습니다.
어깨 아파서
저희 병원 아닌데요?
<laughs>
<laughs>
다이어트에도 좀, 어, 되게 많이 고민이신 분도 있지만 아픈 사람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.
맞아요.
솔직히 저는 뭐, 어, 뭐 치료를 하는 치료사가 아니기 때문에 기능을 좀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운동 방법들, 그 다음에 스트레칭, 그 다음에 뭐 근력 운동들, 이런 걸 제가 알려드리려고 준비를 해왔어요. 여기 보시면 선생님, 어깨가 여기 아까 제가 얘기했죠. 극상근, 극하근, 소원근, 그 다음에 견갑하근은 이 안쪽에 있어요.
음,
자꾸 제 기능을 못하면 자꾸 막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요. 그렇죠? 그리고 목은 짧아지죠. 그러면은 목이 자꾸 짧아지게 되면 어때요?
음,
두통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. 이 뒤에 후두하근이라는 근육이 있어요. 그럼 이 근육이 자꾸 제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순환이 안 되니까 목을 자꾸 짓누르게 되죠.
음.
이 경추가. 그죠? 그래서 두통을 유발하거나 눈에 피로가 빨리 와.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?
아,
이걸 자꾸 내려주는 연습을 해야겠죠. 자, 그러면 견갑 안정화 운동을 한번 알려드릴게요. 자, 보세요. 날개를요, 서로 이 척추 쪽으로 향해서 쭉 조여주세요. 이 펜이 같이 해보세요. 꽉 이렇게 조여주면 돼요.
와, 대박!
보이나요? 이런 식으로 놓고 대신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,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린 상태에서 가슴 쪽으로 쭉 조여주는 거예요.
와, 우와.
반면에 또 풀어줄 때는 그대로 풀어요. 이렇게 풀어서 늘려주고, 대신 여기서 이 승모근이 볼록 튀어나오지 않게 내려준 상태에서 조여주면 돼요.